앞서 보셨듯이 특별재심 청구인들이 무죄를 선고받아 명예를 회복했습니다. 특히 이번 특별재심은 과정이 특별했죠. 검찰의 사상검증 논란으로 아픔도 컸는데요. 유족들과 줄곧 함께한 양동윤 사삼 도민연대 대표 전화로 연결돼 있습니다. 대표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십니까.
검찰의 사상검증 논란으로 도민사회 관심이 높았던 사삼 특별재심 예순여섯 명의 청구인에게 법원이 무죄를 선고했습니다.
예, 예.
앞서 뉴스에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현장 분위기 어땠습니까?
예, 오늘 분위기는 지난번 그 재심 청구 단계에서 그 변론 기일에서 이른바 그 사상 검증, 어, 검증을 당했던 김민학, 문옥주, 이양도, 임원전 이 희생자들의 그 논란과는 달리 상당히 좋은 분위기 속에서 재판은 진행이 됐습니다. 특히 재판장께서는 그 오늘 재판을 청구한 그 유족들에게 충분한 발언의 기회를 주셔서 참으로 참 이 재판다운 그 재판이 이루어졌고 또 결과 또한 전원 무죄를 어, 그 선고해서 어, 저를 비롯한 모든 이들이 아주 마음이 푸근한 그리고 마음이 따뜻한 그런 재판이 됐습니다.
네. 당초에 사삼 수형 희생자와 유족 예순여덟 명이 특별재심을 신청한 걸로 알고 있는데 예순여섯 명이 무죄를 선고받았습니다. 유족 두 분이 생을 달리해서 나머지 청구인 두 명의 소송이 종결됐기 때문인데 이 두 분은 앞으로 어떻게 되는 건가요?
예, 그렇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대로 두 분은 이렇게 이 세상을 떠나셔서 청구인 자격을 상실하셨습니다. 그래서 직계 가족인 유족들이 다시 재청구를 해야만 합니다. 아마도 저희들 잘 준비해서 너무 늦지 않도록 잘 준비해서 다시 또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도록 재판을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서 말씀드렸듯이 검찰에서 재심 청구인 가운데 네 명에 대한 이력을 깊이 살펴봐야 한다는 의견을 내면서 사상검증 논란이 이뤄졌습니까? 이후에 검찰이 정, 절차적 정당성 확보의 취지였다는 해명도 했는데 이 네 분의 유족이 오늘 재판에 직접 참여해서 한스러움을 토로했다고요?
그렇습니다. 이, 이 네 분들의 유, 그 유족들은 직접 재판에 참가해가지고 그 제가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법정에서 그, 그 가당치도 않은 검찰의 그 사상 검증에 대해서 어, 반론을 폈습니다.
네.
어, 그리고 이 사상 검증이라고 하는 것이 이미 사삼 희생자 신고를 거쳐서 희생자로 결정되신 분들입니다.
음.
그리고 어떠한 그 검찰이 오늘 그 검찰의 그 선고도 무죄였습니다. 그 이유가 어떠한 증거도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물론 그 재판장께서는 그 사실을 다시 한번 확인해서 다시 한번 그 무죄를 판결했습니다만, 어, 아마도 이 재판이 아마 이런 그 사상에 대한 시비를 종결시키는 그런 역사적인 재판이 아니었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네, 검찰의 사상검증 논란에 이은 이번 무죄 판결 어떤 의미가 있다고 보시나요?
그 이른바 그 이런 사삼 당시에 군법회의 자체가 불법이었고, 당시는 그 군법회의는 계엄법이 계엄령이 선포돼야만 하는데 당시 계엄법이 없었거든요. 그래서 이 군사재판은 무 어, 성립할 수 없는 불법적인 그런 재판이었다는 것들을 다시 한번 오늘 재판에서도 확인해 준 그런 재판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네, 사삼의 진상규명과 희생자와 유족의 명예를 찾아주신 활동 계속해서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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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